20일 오전 20대 북한 병사 한 명이 군사 분계선을 넘어와 귀순했습니다. 탈북 귀순자가 계속하여 생겨나는 한편 최근에 귀순한 리일규 전 참사의 발언이 주목을 받았는데요. 북한 MZ세대가 한국인보다 한류에 빠삭하다는 말이었습니다. 진짜일지 북한 출신 MZ를 만나 물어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맹효심입니다. 저는 2018년도 북한 탈북을 했고요. 저는 지금 서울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제 3국을 거쳐서 한국으로 오게 되었는데요. 중국에서 베트남, 라오스, 태국, 태국에서 한국으로 오는 항상 두렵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바로 북송을 당할 수가 있어요. 잡히면은 죽을 수도 있고 하니까 되게 위험하고 그런 여정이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더 빠삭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왜냐면은 갈망을 하고 있어요. 한국 드라마나 케이팝에 대해서. 남한 문화에 좀 더 관심이 더 많고 그런 것 같아요. 2018년에 탈북을 했잖아요. 그 당시 태양의 후예가 되게 북한에 엄청 유명했어요. 송중기가 입는 그 군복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제가 한국에 와가지고 군인을 봤어요. 군인을 봤는데 너무 사진을 같이 찍고 싶은 거예요. 모르는 사람인데 가서 혹시 사진을 한번 찍을 수 있냐고 했거든요. 근데 그분 되게 당황했어요. 내가 연예인도 아니고 왜 그러는 거야? 막 이런 표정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북한에서 왔는데 진짜 군인에 대한 약간 로망 같은 게 있다. 혹시 사진 한 번만 찍을 수 있냐니까 같이 찍었거든요. <laughs> 저는 진짜 군복 입은 사람 되게 좋아했어요. 북한에 있을 때.
북한에서도 한류에 진심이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좀 로맨스 영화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왜냐면 로맨스 영화 북한에 많이 없어요. 대부분 다 선전 영화가 많아가지고 찬양하는 그런 게 많았거든요. 북한은 제한되어 있어요. 손 잡는 게 다거든요. 더 안 가요. 근데 한국에선 자연스럽게 막 키스신도 나오고 있잖아요. 되게 저 놀랐어요. 어머나! 막 이랬다니까요. <laughs> 드라마를 보면서 다 따라하고 싶었어요. 근데 따라할 수가 없잖아요. 말 같은 걸 못하게 하거든요. 예를 들어 오빠나 뭐 자기 이런 단어를 못 쓰게 해요. 그런 걸 사용하고 싶은 막 충동이 엄청 많았어요.
해외에서 오빠 사랑해요 라는 표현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중국에서조차 어오빠라는 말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북한은 이런 현상을 경계해 남한 말투 사용을 금지하는 조항이 담긴 평양문화어 보호법을 2023년 1월 제정했다고 합니다. 법까지 생길 정도면 진짜 한류 열풍이 뜨겁긴 하나 보네요. 북한 MZ들은 도대체 한류를 어떻게 접하게 되었을까요?
일단은 옛날에는 CD 같은 거 있잖아요. 럭하게 넣어가지고 막 TV를 켜고 이렇게 연결해서 봤거든요. 근데 이게 전기가 안 오잖아요. 전기가 안 오니까 TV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작은 노트북이나 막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USB 있잖아요. USB를 노트북에 꽂으면은 볼 수 있잖아요. 드라마를 단속하기 때문에 너무 두렵거든요. 그래서 항상 밤에 봤습니다.
한국과 가까운 곳에서는 전파를 잡아서 TV로 시청할 수도 있다는데요. 과연 사실일까요?
대부분 그런 분들이 이야기해 주시더라고, 볼 수 있다고. 근데 정부가 단속을 해요. 그래가지고 실시로 막 들어와가지고 나오냐 안 나오냐를 이렇게 막 찾기 때문에 그렇게 보기 쉽지 않아요.
북한의 한류 열풍이 뜨겁다 보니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사법 통제가 더욱 심해졌다고 합니다. 올해 7월 한국 드라마가 담긴 USB를 주워서 시청한 중학생이 공개 총살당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백공구란 단체가 있거든요. 이 단체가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검사를 해요. 어느 집에 이렇게 K-드라마를 보는지 단속을 하기 때문에 항상 USB를 꽂았다 뽑았다 하고요. 그리고 시청 기록은 꼭 삭제를 합니다. <laughs> 아니면 잡혀갈 수 있기 때문에 나만 잡힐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USB를 친구끼리 공유했기 때문에 누군가나 지목을 해야 돼요. 구타당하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친구를 말해야 돼요. 그러니까 유통이 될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북한 MZ세대 사이에서는 김정은 정권의 문화 제약에 대한 반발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드라마를 봤다고 해가지고 총살당하고 그런 현실이 21세기에도 일어나고 있거든요. 북한에 이런 구호가 있어요. 자기 땅에 발을 붙이고 눈은 세계를 보라는. 발을 붙였는데 눈은 볼 수가 있냐고요. 볼 수가 없잖아요. 다 막아놨는데. 그렇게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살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되게 슬픈 현실입니다.
한국만큼 한류에 관심이 많은 북한 MZ, 그리고 안타까운 현실.